어떻게 보면 탄핵이라는 카드는요, 가장 마지막으로 쓰는 최후의 수단이라고 볼 수 있어요.
네.
근데 지금 탄핵을 계속 남발하고 있는데 탄핵 소추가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일반적으로 어떤 기소를 할 때는 법률 위반이 있어야 하고 증거가 있어야 하는데 지금 민주당이 한 탄핵 소추 사유를 보면 이건 말도 안 되는 거고 또 그에 맞는 것도 없어요. 더군다나 일단 탄핵이 목적인 거예요. 그래서 직무정지시키는 건 목적이기 때문에 그냥 탄핵 소추 사유도 정리도 되지 않고 검사가 브리핑 오는데 갔는지 안 갔는지도 확인도 하지 않고 그다음에 전에 그 행위 자체에 대해서도 뭐 전에 보니까 그전에 이동관 방통위원장 결국 사직했잖아요.
방통위원장 후보자. 예. 네.
거기 탄핵 소추 사유를 보면 검찰청법을 위반했다고 써 있어요. 그러니까 검사들을 워낙 탄핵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걸 복사를 해가지고 베껴가지고 탄핵 안에다 집어넣은 겁니다. 그런 해프닝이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자기들도 워낙 탄핵을 많이 하다 보니까 헷갈리는 거예요. 그리고 뭐 그참 저참 법이 비슷하다 하니까 이거 베껴가지고 저렇게 베껴가지고 넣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검사 탄핵한 것만 해도 한 12명인데 이 검사들 특징이 뭐냐면 주로 이재명 대표 뭐 백현동, 대장동 사건 관련된 사람들, 아니면 민주당의 돈봉투 사건 관련된 검사들, 그리고 김건희 여사의 어떤 뭐 도이치모터스 이런 거와 관련된 사람들을 다 기소를 한 건데 처음부터 자체가 보면 사실도 허위일 뿐만 아니라 그 모든 게 이제 검사의 재량 범위에 속하는 거거든요.
네.
지금 어제 전원일치 결정이 날 때 다 검사의 재량 범위에 속한다고 다 이 얘기를 했거든요. 헌법재판소에서. 근데 그걸 민주당이 몰랐을까요? 알고 있는 거예요. 그렇지만 어떤 검찰의 경고를 주기 위해서 이재명 대표를 더 이상 건들지 말아랄지, 아니면 검사들로 하여금 일종의 겁박의 수단으로서 제가 볼 때는 탄핵을 사적 보복 수단으로서 저는 악용을 했다.
네.
저는 명백하게 이 얘기할 수 있습니다.